오늘도 우버를 갑니다. 이건 안 갈 것 같아요. 오늘은 남편이 어제 제가 했는 거 보더니 왜 가까운 데만 갔냐고 조금 멀리도 가보라고 해가지고 오늘은 멀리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직 콜이 안 잡힙니다. 어떡하냐. 요게 들어왔습니다. 갈게요. 좌회전입니다. 어디 가는 거지? 팔 킬로미터에 팔 불이었잖아요. 꽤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가겠습니다. 아, 저기 있네. 투티 프루티. 갔다 오겠습니다. 아, 못 찾아서 시겁했네. 이거 계속 가래요. 가겠습니다. 왔습니다. 근데 아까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진짜 많으시던데. 픽업 가니까 갑자기 다 저를 쳐다보시는 거예요. 웃으니까 다 같이 끄덕거리면서 웃어주셨어요. 튀김이 있나? 왜 이렇게 맛있는 튀김 냄새가 나지? 여기서 저번에 빙판길이어가지고 아, 차가 안 서서 와, 진짜 시겁했습니다.
삼백 미터 앞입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 집 앞에 놔두래. 지금 구 불에 삼, 이십삼 킬로미터 들어왔거든요. 이런 거는 괘씸해서 못 해줍니다. 가자. 차펠이니까. 근데 어차피 저희 집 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일단 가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받아서 갑니다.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이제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좌회전입니다.
에? 내가 잘못 들어왔나? 잘못 왔어요. 아, 길이 이상해. 저기서 어떻게 나가? 아, 잘못 나왔어. 내가 저쪽으로 나갔어야 되는데. 신호가 너무 안 바뀌어. 오른쪽으로 갔어야 됐나? 어디야 여기가 도대체. 캘거리 트레일로 가라고? 아, 이럴 줄 알았다. 아, 그냥 글로 갈걸. 아, 여기구나. 아, 여기서 어떻게 들어가요? 계속 그냥 집 가는 쪽으로 가서 동네에서 이제 내비 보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육 분 뒤면 도착이라고 떠 있어요. 근데 동네로 돌아오니까 좋네요. 어제 여기 왔던 것 같은데.
사백 미터 앞에서
나의 플레이리스트는 누가 이렇게 만든 거지? 왜요? 왜요?
이러는데,
아, 나 지금 여기 샤펠이야.
어, 이제 들어오면 되겠네.
아, 나 근데 이제 두 개밖에 못 했는데.
그래?
아니, 멀리까지 갔다 왔어. 팔 불짜리 한 개, 십 불짜리 한 개, 이렇게. 응.
음,
왜 자꾸 들어오래, 나를. 여긴 것 같은데. 일단 나 여기 왔거든.
뭐 갖다 주러 가나?
어, 갖다 주러 가야 돼. 아마 구사일일 여기 맞다. 이 차고 밖에 놔둬달래.
아,
아이씨, 잠깐만, 한 바퀴 돌려야 돼, 차. 일단 알겠어.
어.
음, 여기다가 세워놓고 갔다 와야 되겠어요. 아, 잘못 놨다. 아, 정말 짜증나네. 오 킬로미터에 사 불. 아, 안 갈래. 여긴 가야겠다. 에도 재팬으로 갑니다. 사 불인데 저희 집 근처에 끝나는 것 같아서 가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픽업 왔습니다. 픽업을 했습니다. 동네에서 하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편해요. 아까는 모르는 동네여서 엄청 긴장하고 있었거든요. 배터리 일 퍼센트 실화야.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일오이 집 앞에 문 앞에 두래요. 아, 미끄러워. 여기 왔습니다. 문 앞에 두라 했으니까 둡니다. 사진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하면 끝. 다 됐습니다. 아, 지금 카메라 갑자기 꺼져가지고 못 보여줬는데 이렇게 두 개 두 개 가까운 데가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오 킬로미터인데 한 팔 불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일단 두 군데를 가야 돼요. 두 군데 한번 가볼게요. 뭐야, 댕 가까운 곳이었어. 이거 바로 뒤에요. 갔다 올게요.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찾을 데가 없어서 또 문 앞에 두라고 했거든요. 인터넷이 안 되면 한참 걸려요. 배달 완료. 어딘데 여기가? 어, 아니야 아니야. 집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하루에 오십 불 버는 거는 좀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십이 불에 팔 킬로미터거든요.
우회전입니다.
가야겠죠? 여보세요?
어딘데?
아, 나 하나만 더 하고 갈게. 팔 킬로미터에 십이 불짜리가 들어와서. 뭐라?
애 계속 운다. 몰라. 그거.
배, 밥 줘라. 배고픈 거 아이가?
밥?
그래. 오십 밀리리터 먹어도.
그게 아니라 엄마 찾아. 엄마, 이래봐.
아니야. 나 지금, 아, 오, 그거 해야 돼.
아, 엄마.
거기 가, 갔으면 좋겠어. 아니, 거기 갔으면 좋겠대. 밥 줘라. 이백 밀리리터 내려줘라. 한 두 시 넘을 것 같아.
알았다, 일단.
집에 가면. 안 돼.
아,
왜?
아, 적당히 하고 와. 왜 그래.
아, 뭐가? 아니, 돈이 너무 안 되니까 좀 슬프잖아.
시작. 아, 알았다, 일단은.
왜 그래? 아, 일단 팀홀튼 나왔다.
알았다, 일단. 어, 어.
어. 어. 가겠습니다. 남편이 자꾸 저를 찾고 있기 때문에 갔다가 가야겠습니다. 워셔액이 없대요. 워셔액을 채우래요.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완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집으로 갑니다. 아, 너무너무 오래 걸렸어요. 다 왔습니다. 주차장이다. 전체 계산했는 거는 화면에 띄워놓을게요. 이제 집에 갑니다. 남편이 너무 찾아서 가야겠어요. 오늘 우버 끝.